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빅타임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최근 되게 좋았는데, 아, 이 시장의 영향 때문에 얘도 되게 많이 빠지게 되었죠. 하다 보니까 아, 끝인 걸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지금부터 핵심에 대해 반등을 위해선 우리가 뭘 봐야 되는지 하나씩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요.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요즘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뭐죠? 단타 기회가 계속되고 있다. 잡아야 된다. 아, 물론 고점 찍고 떨어지는 종목들도 많은 게 사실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렇다라고 해서 모든 종목이 떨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올라가는 종목은 올라갑니다. 그래서 최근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드린 종목이 뭐다? 이십사 년 시월 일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 사십일 분에요. 오브스코인 삼십오 원에 삼십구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 오브스는 무슨 테마를 가지고 있다? 중동 불안. 중동 쪽에서 불안의 이슈가 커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항상 얘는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이거 있을 때마다 봐야 된다 설명을 드렸던 거고, 최근 뉴스만 보더라도 이런 부분이 계속됐었잖아요. 안 들어가는 게 이상했던 것이죠. 게다가 차트를 보면은 이미 이전에 아, 힘들어왔다라는 거 하나 볼 수 있었고요. 조정 이후에 특정 자리에서 잘 가격 방어가 되고 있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약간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건 잡아야 된다라는 생각에 여러분들께 이 구간에서 안내를 드릴 수 있었던 것이고요. 그 이후 어떻게 되었다? 시간이 조금 흘러가긴 했지만 결국 목표했던 삼십구 원 돌파하는 걸 넘어서 자, 얼마까지 갔다? 사십이 원 돌파하는 모습, 이것까지 보여지게 된 걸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 먹은 거고, 조금 더 끌고 갔었다면은 아, 수익 극대화가 이만큼 더 나왔겠네, 이걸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삼십구 원 위에서 움직이고 있어서 십이 퍼센트를 못 먹었다? 말이 안 되는 내용이다. 요렇게까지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럴 정도로 굉장히 무난하게 이번에 시장이 안 좋았을 때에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만큼은 오브스를 통해서 좋은 성공의 결과물을 만들어내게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자, 근데 오브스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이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구월 이십팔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삼십칠 분에 아크코인 오백팔십 원에 육백사십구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어떻다? 약간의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말씀드렸던 구간 위에서 꾸준히 거의 하루 정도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 이상 많이 올라가는 모습도 보여주게 되어가지고요. 아, 여기도 마찬가지로 걸어놨다면 십이 퍼센트 못 먹었으면 이상한 거였겠구나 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그렇잖아요. 팔 수 있는 시간이 이렇게 많이 있었는데 정리를 못했다. 이거는 욕심내고 무리하다가 결과물이 이상하게 바뀌어버린 거지, 우리가 봤던 그 시선에는 문제없다라는 걸 이 차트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다음 종목 한번 같이 참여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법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제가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나랑 성향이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자, 그만큼 저도 열심히 준비했기 때문에 나름의 퀄리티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만큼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최근에 올라가고 위에서 버틸 수 있었던 이 이유부터 생각을 하도록 하면 이 빅타임 같은 경우에는 피투이 게임, 메타버스 이런 쪽에 특화된 생태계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이 칼을 갈고 출시한 요 게임이 굉장히 흥행을 하면서 시즌 원이 진행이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최근 굉장히 높은 가치를 평가받게 되었다. 이를 여러분들은 중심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지금 우승자 이렇게 공개를 하면서 시즌 원의 끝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어, 조정이 나왔다? 요거 때문이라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뭘까요? 흥행했으니까 어, 물 들어올 때도 저라고 시즌 투 이를 위해서 빅타임도 움직이게 될 거 아니에요. 이미 예고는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제 어떠한 데이터가 쌓이기 시작을 하는지, 이용자는 많이 보고, 그리고 실제로 개발사도 여기에 흥행을 위해 홍보를 많이 하는지 이거 보시고요. 실제로 여기서 잘 풀리게 된다면 아, 이것 때문에 또 한 번 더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 높겠구나. 이거 여러분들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뭐다? 요게 잘만 되더라도 조금 더 빠진 한이 있더라도 관련 내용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지게 될 것이다. 그럼 차트적인 부분을 봤을 때 베스트와 worst를 좀 말씀드리면요. 베스트는 떨어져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이 볼린저 밴드 하단 있죠. 여기 이탈 안 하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위에 있다면 솔직하게 얘기해서 굳이 매도하거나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상황이라면 순식간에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이십일선 돌파하는 순간 차트의 관성 때문에 여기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순식간에 회복이 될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탈되면 어떤 일이 발생한다? 이거 이탈한 라인을 회복하기 전까지 추가 하락 나오고 그런 다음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랬을 땐 상승의 고점이 낮아지게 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시즌투가 흥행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결국 이것도 상승했을 때 위에 저항을 이겨나가는 모습 분명히 보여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뭐 걱정할 건 없긴 할 것 같은데 시간이 많이 걸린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가치가 조금 줄어든다라고 볼 수 있어가지고, 그래서 차트적으로는 현재 위치에서 버티면 고점이 되게 높은 상황이다. 하지만 여기서 이탈하기 시작한다면 고점이 뭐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은 과거보다는 예상치가 좀 낮아질 수 있겠다. 요 정도로 생각을 하면서 기준을 잡아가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빅타임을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지, 현재 중심이 되는 내용이 뭐가 있는지를 살펴보게 되었는데, 근데 이렇게 설명드리더라도 막상 혼자 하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상승을 만든 내용 이 차전 시작이 되려고 한다니까요. 얼마 안 남았어요. 근데 여기서 마지막에 잘못된 선택을 한다, 매도해버렸다, 올라가는 거 그 다음에 보여지게 된다, 후회되는 순간 분명히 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조금이라도 쉽게 보시는데 도움되시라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빅타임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에서 신경을 쓴 부분은 뭐니 뭐니 하더라도 방금 말씀드린 이러한 부분들 있죠. 싹 다 정리한 거. 그 중에서도 시즌투 요거 만약에 출시된다라고 했을 때 내부 상황을 이제 어느 정도 흥행이 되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보면 좋잖아요. 시즌 원에서 봤던 방법 시즌 투에서도 아마 그대로 유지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이제 확인하는 방법들 적어놨고요. 이를 바탕으로 아까 말씀드린 차트 디테일 잡는 것들 적어놨으니 요거 자료 받아보시면 끝까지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마음에 든다, 자료의 퀄리티가 어느 정도 보장이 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이걸 쓰기 위해서 제가 되게 노력을 좀 많이 했겠지 않겠습니까? 다 채널을 키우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 만큼 여러분들도 그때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최근 시장이 올라갔다 떨어졌죠. 하지만 제가 이전 영상들을 통해서 꾸준하게 말씀드렸던 건 뭡니까? 금리 인하가 연말까지 계속 될 것이기 때문에 큰 틀은 괜찮다. 거기에다가 단기적인 조정이 나오더라도 테마가 확실하면 이 종목들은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여기에 부합하는 종목 제가 어떤 걸 여러분들께 안내드릴 수 있었냐면 이십사 년 시월 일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 사십일 분에 오브스 삼십오 원에 삼십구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제가 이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말씀드렸죠. 얘는 중동 불안 관련 테마주입니다. 그러니까 중동 불안이 계속해서 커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오브스는 올라가요. 그래서 몇 번이고 얘는 봐야 된다, 이렇게 엮어야 된다 라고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꾸준하게 지켜봤던 건데, 지켜보는 걸 넘어서 저는 이번에 오늘의 코인으로 안내까지 드릴 수가 있게 되었던 것이죠. 자, 그렇게 해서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아, 물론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었지만은 이전에 힘들어온 거 확인했었고요.
특정 자리 지지되는 거 보고 아, 여기선 들어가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안내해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되었다? 약간 하루 정도의 시간이 걸려서 결국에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며 목표했던 삼십구 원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최대 사십이 원 돌파까지 나오게 되었다라는 거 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아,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는 너무 무난했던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던 것이겠네. 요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당장 지금 매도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목표했던 구간 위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야, 이건 십이 퍼센트를 못 먹었으면 이상한 것이다. 요렇게까지 현재 위치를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브스 괜찮게 결과물을 냈는데 근데 이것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구월 이십팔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삼십칠 분에 아크코인 육백사십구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아크 어떻게 되었다? 지금은 좀 조정이 나오긴 했습니다. 하지만 목표했던 이 육백오십 원 위에서요, 거의 하루 동안 횡보하는 모습 보여지게 되었고 이 근방까지 또 한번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면 십이 퍼센트 얘도 못 먹는 게 이상한 거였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겠죠. 아니 그렇잖아요. 이거 걸어만 놨더라도 무조건 이건 체결이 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종목이었다라는 겁니다. 조금 더 위에서 팔았다면 어느 정도의 수익 극대화도 가능했었을 것이고, 자, 그렇게 해서 이 아크와 오브스를 통해서 누적 최소 이십사 퍼센트 이상이 나오게 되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지금 이 순간에라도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제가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어, 나랑 취향이 같은 것 같대? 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적극적으로 공략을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이게 만족스럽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만큼 제가 잘 보내드리게 되었다라는 거잖아요. 더, 저도 다시 저도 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게 되는 만큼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